하야, 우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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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
음. 오.
여러분, 저희는 지금 조개를 삶고 있습니다.
씻고 있는 거지.
씻고 있습니다.
하얀다 하얀다
여기 안에 조개들이
해 거기서
하얀다.
가득하고요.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아빠 조개가 조개가 헤어져요.
어. 조개들이 너무 무섭네요.
아빠가 한 번 더 씻고 어, 그치, 거기다 둬주세요.
하야, 이거 아빠한테 전달드려. 오! 음. 이것도 아빠한테 전달드리고.
나도 이거 무서워.
어서. 어이? 지겨워. 이거.
아, 귀여워.
아, 다 쪘습니다. 자, 다 쪄서 이렇게 담았어요. 아이들은 이렇게 잘라주고요.
큐. 아빠 어떠세요? 엄마 이거 물고예요?
음.
아빠 이거 꽃이에요. 꽃에 배.
네, 맛있게 먹어요. 많이 드세요.
아빠 나도 보여 도와줘봐.
귀여워요?
보여 보여줘.
귀여워요? 귀여워요?
보여줘.